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오랜만에 제가 영상 찍었던 에스씨엠생명과학과 엔케이 이 두 종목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케이 보시겠습니까? 엔케이 보시겠습니다. 자, 현재가 1430원이고요. 뭐 크게 상승하지도 크게 하락하지도 않는 상태의 흐름이죠. 일봉이고요. 보시다시피 일봉을 보시면은 1625원 정도가 최근 고점이었고 1300원을 살짝 깨는 정도의 저점, 여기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엔케이 같은 경우는 수소 관련으로 뭐 그 해양 선박 장비나 뭐 소화기, 수소 탱크 이쪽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회사고요. 어떻게 말씀드리면은 메인은 아닐 수도 있어요. 수소 쪽, 수소차, 수소에너지 이야기가 나오면은 가장 먼저 상승할 수 있는 분야는 연료전지죠. 수소 연료전지가 첫 번째고, 아무래도 수소 탱크 쪽은 사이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또한 아무래도 수소차가 먼저가 아니라 전기차가 먼저고 그 다음이 수소차이기 때문에 모멘텀은 전기차가 먼저 나올 거고요. 수소차는 아무래도 더 천천히 시간이 지나야지 활성화되고 이야기가 불이 붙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지지부진하다라고 볼 수도 있고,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쭉 줄어든 상태로 조정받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도 뭐 한 1300에서 1500 사이 이 박스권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미련을 못 버리시겠으면은 저점 매수하시고요. 고점 매도하시기 바라고요. 그냥 던져놓고 오르겠지라고 생각하고 기다리시는 거는 권하지 않습니다. 뭐 엔케이란 종목이 뭐 여러 가지로 설왕설래도 많았던 종목이지만 지난번에도 언급해 드렸다시피 그 뭐 횡령 관련해서는 크게 신경 쓸 내용은 아니었고요. 나름대로 이쪽에 투자하셨거나 이 종목을 주시하고 계신 분들은 박스권 흐름으로 잘 매수 매도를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씨엠생명과학 볼 텐데요. 이 종목도 엔케이처럼 뭔가 기대는 품고 있지만 아직은 떠오르지 않는, 뭔가 잠재되어 있는 그런 뉘앙스의 종목이죠. 보시면은 현재가 35,900원이고요.
시가는 36,200원, 고가는 37,000원까지 갔다가 좀 밀린 모습이고, 최근 차트상 그래프가 아무래도 조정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상 저 위에 60,000원도 보이고요. 아래쪽으로는 34,800원, 거의 저점에 내려있는 상태죠. 제가 이 종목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계속 상승이 나와도 단발성이거나 상승이 나온 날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반등이 나오면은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등이 나오는, 슈팅이 나오는 날에 정리하시면은 반드시 추가 슈팅, 계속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다시 꺾이는 모습일 거기 때문에 정리하시고 미련이 남으신다면 35,000원 정도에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이 지금 들어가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엔케이도 에스씨엠생명과학도 그냥 리뷰지 추천이 아니고요. 이 종목도 아토피 치료제가 됐든 지금 진행하고 있던 파이프라인이 됐든 미국 쪽 자회사 관련된 그런 부분이 됐든 뭔가 확실한 퍼포먼스나 검증이 끝나야지 모멘텀이 발생되고 다시 수급이 붙어서 고점을 돌파하거나 고점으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하고요. 아직까지는 뭔가 뜨지 않는 듯한 모습의 엔케이와 마찬가지로 에스씨엠생명과학도 일봉도 그렇고 주봉도 월봉도 살짝은 윗꼬리가 달리고 아래쪽에 처져 있는 듯한 모습이고 거래량은 확 줄어들어 있는 모습이죠. 안타깝지만 에스씨엠생명과학, 엔케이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최대한 단기 슈팅이 나왔을 때 정리하시고 미련이 남는다면 저점에서 말씀드렸던 에스씨엠생명과학은 35,000원 정도, 엔케이는 1,300원이나 1,300원을 살짝 깼을 때 그 저점에서 매수, 슈팅이 나오는 고점에서 미련 갖지 마시고 매도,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두 종목 다시 한번 리뷰해 드렸고요. 내일이면 또 주식시장이 열려서 또 숨가쁘게 랠리를 펼칠 텐데요. 모두 모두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